자, 수업 시작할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입문 강의 우리 조금 하긴 했었는데 안 들으신 분 다 듣고 오셨어요? 그거 안 들으셔도 상관없는데요. 그래도 한번 들으시면 뭐 경제학이 뭐 이런 거구나. 우리 목차 그대로 그냥 설명했거든요. 그래서 살짝 리뷰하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좀 이렇게 했으니까 한번 봐주세요. 길게 강의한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그거 좀 봐주시고, 오늘 첫날이니까 그 수업 계획서 보시면은 잠깐 제가 공부하는 방법하고 내용 그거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 강의 계획서요. 뭐 뒤에 있긴 한데 뒤에 예, 좀 이렇게 앞으로 전달 좀 해주세요. 네. 우리가 이제 예전하고 달라진 거는 첫 번째 뭐가 달라졌는가라고 하면은 달라진 거 다르다. 예, 이게 뭐가 달라졌냐면 첫 번째는 강의를 조금 일찍 시작하게 됐습니다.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보통 2차 공부를 많이 공부하시다가 1차를 뒤늦게 하는데 그거는 이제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에는 좀 요거보다 한 달 더 늦게 시작했는데 물론 본의 아니게 코로나 사태 때문에 1차가 연기돼서 좀 그랬는데 전체적인 분위기가 조금 약간 타이트하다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조금 일찍 시작하고 또 인강으로 들으시는 분들한테도 좀 더 제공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일찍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찍 시작하게 되었고요. 날짜도 일찍 시작하게 됐고요. 강의 시간도 일찍 시작했어요. 그건 여러분들이 좀 말씀해 주세요. 뭐냐면 전에는 10시에 수업을 했거든요. 그 이유는 9시에 하거나 9시 반에 하면은 수강생이 안 오세요. <laughs> 그래서 저 혼자 있다가 강의 시작해야 되나? 그래서 한 15분, 20분 시작하게 되면은 그때 이제 한두 분씩 이렇게 오시니까 이게 뭐 이럴까? 해가지고 아예 강의를 그냥 한 9시 반? 10시? 그럼 출근 시간도 피하고 이렇게 했는데 단점은 뭐냐면 강의를 늦게 시작하면은 바로 이렇게 딱 착석하기를 원하는데 또 늦으세요. 10시에 하면 또 10시 15분 이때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clears throat> 오실 분들은 일찍 오시는 것 같아 해서 강의도 일찍 강의를 시작합니다. 일찍 강의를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가 좀 9시 시작하는데 좀 약간 버겁긴 한데요. 그리고 강의 시기수가 좀 경제학도 그렇고 회계학도 그렇고 좀 부족해요. 그래서 좀 약간 일찍 시작하고 1시까지 이렇게 수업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목요일인가? 그때는 좀 쉬시라는 측면도 있고 해서 약간 시간표가 좀 그렇긴 한데 목요일 날은 점심, 저녁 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게 조금 달라졌어요. 아시겠지만 이제 이렇게 한 거는 이제 강의 시수를 좀 늘려가지고 좀 제대로 하기 위한 거고요.
거기 보시면 우선 강사는 제 그거 이름하고요. 그 사진이 있잖아요. 제가 유튜브를 하거든요. 하는 건 아니고요. 거기다 그냥 몇 개 올려놓는데 회원수가 그거보다 좀 늘었어요. 다시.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조금 조금 계속 요즘 이제 학교 강의도 코로나 사태로 온라인이고 해가지고 뭐 등등 제가 찍는 것도 있고 학교에 올리는 것도 몇 개 올리고 제가 봤을 때는 유튜브가 다른 거와는 다르게 유튜브 칭찬하는 것 같지만 그 화질 좋은 고화질 영상도 올릴 수 있더라고요. 학교에 올리는 건요, 고화질로 가면 안 되고 화질을 다운시켜야만 올릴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고화질 4K인가? 이것도 올릴 수 있어가지고 글씨 같은 것도 작게 써도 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어떻게 활용할지는 제가 이따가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뭐 기본적인 내용은 뭐냐면 중간중간에 우리가 이론 설명을 한 다음에 문제를 좀 풀어봐야 되는데 그 문제 같은 것들 조금 풀어드릴 거예요. 근데 못 풀어드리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의 질문 같은 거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제가 모아가지고 따로 이렇게 강의 시간 빼긴 그렇고 유튜브에다 제가 찍어가지고 올릴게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12월의 영강인가? 거기에 가보시면 그 학원 강사분들 게시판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제가 링크 달아가지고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제 그거 아무 때나 좀 보시게 되면은 약간 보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렇게 돼 있고요. 강의 횟수는 조금 약간 늘리긴 했는데 이게 늘리지 않으면 보강을 너무 많이 해서 스케줄이 막 이렇게 뒤죽박죽 되긴 하더라고요. 교재는 여러분들 갖고 계신 그 2판인데요. 약간 내용을 오타를 수정하긴 했는데 경제학책은 원래 오타가 좀 많아요. 그래서 자꾸자꾸 좀 수정이 나가고 정오표는 다시 또 드릴게요. 작년 책하고 달라진 거는요. 중간중간에 좀 손을 받고 중간에 경제성장 파트가 좀 여러분들이 힘들어 하셔가지고 그거를 아예 싹 이렇게 바꿨어요. 그래서 몇 개 챕터 좀 바뀐 부분이 있으니까 그걸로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강의의 목표 이렇게 해놨는데 목표는요, 우선 경제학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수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기초부터 차근차근 할 테니까 기초부터 차근차근 이렇게 할 거예요. 차근차근 할 거니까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연간 스케줄표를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기본 강의하고 그 다음 뭐 핵심 요약 정리랑 객관식, 모의고사, 뭐 기출문제 그런 것도 다 이렇게 풀어드릴 거니까 그거 따라서 오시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수험생의 눈높이 반영이라는 것은 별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중간중간에 의견을 주세요. 그럼 그걸 반영해서 제가 설명하고 딱 봤을 때는 약간 미진하다 하는 거는요. 역시 또 유튜브를 좀 활용할게요. 그래서 입문 강의 때 제가 말씀드렸는데 전에는 우리가 입문 시간에는 기초경제수학을 했었거든요. 뭐 연립방정식, 뭐 미분, 뭐 그래프 이런 거 했는데 그것까지 하긴 좀 그래요. 근데 유튜브에 가면 제가 다 올려놨습니다. 올려놨으니까 그거 조금 필요할 때 제가 그거 다시 링크 달아드릴게요. 그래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기초부터 차근차근 하는데 우리 문제도 풀 겁니다. 그래서 복습 문제를 풀 거예요. 그래서 이 복습 문제는 가능한 한 제가 처음에는 수업 시간에 설명을 드리긴 하겠지만 그거 아니고서는 여러분들 좀 편하게 직접 푸셔야 됩니다. 푸시고 역시 좀 이렇게 유튜브를 활용하든 해가지고 그냥 하면은 자꾸자꾸 반복 복습할 수 있도록 해드릴 테니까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론 내용을요 자칫 잘못하면은 경제학 과목을, 경제학이라는 과목이 시험에 들어가 있는 게 꽤 많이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뭐 행시에도 있고요. 그리고 회계사 시험에도 있고요. 뭐 감평사 시험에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공무원 시험도 있고 노무사 뭐 이렇게 뭐도 있고 노무사 그리고 뭐 보험 계리사 이런 데도 있어요. 감평사 시험은 어느 정도 난이도입니까? 라고 하면은요. 지금 제가 위치한 것처럼 한 요 정도 난이도입니다. 그래서 다른 공무원 시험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 그리고 공무원 시험은요. 그러니까 공무원 수업으로 이거 강의 대신하면 됩니까? 되긴 해. 근데 공무원은요, 약간 이렇게 뭐라고 할까? 이게 넓고 그냥 얄팍하게 하는 문제가 스타일이에요. 그 대신 한 5문제 정도는 우리 감평사 수준에 있는 그 난이도 있는 문제가 나오거든요. 근데 우리 감평사는요, 공무원 같이 뭐 자질구레한 잡학지식 이런 거 물어보지는 않고요. 늘 물어보는 것만 물어보는데 난이도가 꽤 있게 나와요. 물론 회계사는 좀 더 어렵게 나와요. 요즘은 이제 뭔가 어렵게 내는 게 이제 서로 경쟁인 것처럼 돼버려가지고 난이도가 자꾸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감평사랑 회계사 시험하고 서로 막 경쟁을 좀 하는 것 같아. 근데 차이가 뭐가 있냐면 최신 이론은 감평사가 이제 먼저 딱 출발을 해요. 그럼 이제 회계사가 어 뭐야 니네가 최신 이론 냈어? 해가지고요. 회계사에서는 그거를 한 단계 좀 더 depth 있게 문제를 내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공부 방법 할 때는 그 카페도 제가 올려놨는데 하도 시험에 안 나오는 것들을 막 공부하시고 암기하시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아니 도대체 출제 경향을 좀 보면서 어떤 문제가 나왔는가를 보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그냥 알아서 경제학 이렇게 쭉 하면 뭐가 되겠지? 되긴 하겠죠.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방향을 정확하게 잡지 못하게 되면 이게 좀 그렇거든요. 그래가지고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시험 출제 경향에 맞춰서 감평사 용어를 제가 설명을 하고 그렇게 할 테니까요. 그리고 이게 이론만 딱 듣게 되면은 내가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 잘 몰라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기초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바로 우리 감평 문제를 풀면 약간 좀 부담이 되긴 해요. 그래서 쉬운 것도 있긴 하지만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뭐 노무사라든가 공무원 시험이라든가 이런 걸로 기초 쌓을 수 있도록 하고 객관식 때는 감평사 위주 또 중심으로 많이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4번 거기 보시면은 카페 거기 있는데 거기 카페 좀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판서를 좀 이렇게 깔끔하게 하려는 편이에요. 판서를 좀 중시 여기는데 여러분 시험이 2차 시험이 있잖아요. 2차 시험은 주관식으로 해가지고 답을 써서 이렇게 내는 거거든요. 물론 내용을 잘 써서요. 제가 노무사 쪽도 하고 딴 데도 강의를 하는데 2차 시험 같은 거 할 때는 이게 답안지에 뭐 글씨라든가 답안을 서술해 나가는 구조라든가 이런 것들도 되게 중요하게 봐요. 교수님들께서 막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관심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딱 봐서 이 답안 괜찮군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점수가 잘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연습을 언제 합니까? 라고 하면 여러분 스스로 강의를 들으면서 노트 필기 잘 하시는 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보통은 2차 시험에 강해요. 물론 이제 그런 분들의 단점은 또 이렇게 너무 꼼꼼히 막 하다 보니까 객관식에 약한 측면이 있긴 한데 그래도 우리 경제학은 제가 판서를 차근차근 할 테니까 그거 좀 따라가시면서 필기하시고 복습하시고 그리고 문제, 우리 복습 문제 하는 거 잘 따라오시면 그러면 그냥 별 어렵지 않게 그냥 편안하게 어이구 고득점이네 이렇게 되지 않을까 합니다. 자, 우선 일정은 수업 계획 일정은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 순서대로 하긴 할 건데 조금 약간 차이가 있긴 있을 테니까요. 그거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처음 이제 경제학 들어가도록 할게요. 교재 한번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챕터 1장이 경제학의 본질과 사고방식 이렇게 있어요. 자, 챕터 1장은 인트로 부분으로 경제학이 도대체 뭐 하는 건가 그걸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경제학의 본질과 경제학적인 사고방식, 경제학적인 마인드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게 바로 무엇인가? 경제학적 마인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고방식. 자, 우선 첫 번째 경제가 뭔가 그거를 먼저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경제와 경제 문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야, 경제 넌 도대체 뭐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경제라는 것은요, 아시겠지만 우리가 영어로 표현하게 되면 이코노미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리고 이걸 이제 한자로 표현하게 되면 약자로 쓰면요, 이렇게 써요. 그래서 경, 세자가 빠져 있어요, 원래. 세상을 경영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빈곤에 빠져 있는 국민들을 이렇게 구제해준다 이렇게 하는 거에서 나온 표현입니다. 뭐 경국재민 이런 식으로요. 경세재민. 요게 이제 경이에요. 그래서 세상을 경영할 때 이왕이면은 잘 경영을 해야 되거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국가 경영뿐만 아니라 가정을 관리한다? 아니면 여러분 스스로도 마찬가지야. 1년간의 연간 계획을요. 어떻게 자기가 스케줄을 짜서 공부를 잘 하는가가 사실은 그 성과가 달라지게 되거든요. 우리가 봤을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공부하는 사람하고요. 계획을 짜서 하는 사람하고요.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잘 하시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뭐 학원 종합반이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시키는 대로 과목 쫙 따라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건 장점이고, 두 번째는 뭐가 이제 사실은 그게 편하냐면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돼. 복습만 하면 돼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원래 제일 좋은 거는 여러분 스스로 자신한테 맞는 그 커리큘럼을 짜가지고 뭐 이게 단과로 듣든 동영상으로 듣든 그게 제일 좋은데, 자칫 우리가 정보도 부족하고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종합반 믿고요 하시는 게 제일 편하긴 한데, 어떻게 계획을 짜는가가 중요하니까 계획 좀 잘 짜시고요. 그리고 첫 번째는 제가 입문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절대 공부 시간을 늘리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뭐 요령하고 무슨 뭐 강사 선택하고, 아니요, 그거는 부차적인 거예요. 첫 번째는 절대 공부 시간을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한 10시간에서 그 이상을 이렇게 확보해 두셔야지, 그 다음에 무슨 뭐 어떤 선생님 강의를 들으니까 좀 더 낫네 이거죠. 근데 대부분 제가 그 얘기하는 사람 주위에서 이렇게 보면은 절대 공부 시간을 확보하지 못하세요. 못하고 그냥 이런저런 얘기들만 막 하고 또 인터넷상에서 뭐 정보 구한다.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그냥 고시생 흉내를 내는 거지. 첫 번째 여러분들이 이제 시작하실 때는요, 주변 정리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절대 공부 시간을 확보하신 다음에, 아예 그 제가 아는 그 뭐 여긴 아닌데 노무사 준비하는 어떤 제자분이 있거든요. 학교 다닐 때 제가 뭐 맛있는 밥도 사줬나 봐요. 근데 직장을 다니다가 생각해보니까 이건 아니다 해서 때려치고 노무사를 준비하고 있어요. 준비하는데 나이가 어느 정도 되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독서실 총무하면서 하는데 뭐 이렇게 옷 하나 이런 것 좀 야, 그럼 카톡이나 이걸로 보내줘 했더니 휴대폰이 없대. 그러니까 이제 생존을 위한 휴대폰 하나만 있고, 그 친구가 뭐 이렇게 뭐 직장 생활에서 돈도 모아놨고 그랬는데, 역시 이렇게 제대로 하는 친구죠. 그러니까 다 주변 정리하고, 친구들도 직장 생활했으니까 오죽 또 많겠습니까? 뭐 다행히 코로나 때문에 요즘 안 만나서 다행이긴 하지만, 아유, 그래서 그 뭐 공신폰 같은 그거 하나만 있고 사진도 못 찍고요. 인터넷도 안 되고, 그렇대. 그러니까 되게 독하게 공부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도는 이렇게 마음의 준비가 세팅이 딱 돼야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요즘 취업이 좀 만만치 않고 그래가지고 각종 자격증에 대한 응시자들 수가 다 늘어나고 있어요. 신문도 보면 아시겠지만은 공무원도 그렇고 공기업도 그렇고 노무사는 뭐 한 2,000명인가? 뭐 3,000명이나 늘어나가지고 한 3, 4년 전보다는 응시생들이 뭐 한 3,500, 4,000도 안 됐었는데 지금 막 8,000명, 10,000명에 육박하고요. 세무사 이런 사람들도 지금 막 10,000명 넘어 난리도 아니에요. 감평사도 제가 봤을 때는 쬐끔 뽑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옛날에는 아, 내가 할 수 있을까 해서 자신 없는 사람들은 아예 시작을 안 하고, 그래도 자신 있고 자기 자신을 믿는 사람들이 이제 시작을 했는데, 사실 뭐 객관적으로 보면 감평사 자격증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런데 아직은 좀 약간 그래서 진입이 좀 그랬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쪽도 이렇게 확 좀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제대로 절대 공부 시간을 확보하시면서 이걸 좀 하시는 게 우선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이니까 얘기하고요. 나중에 뭐 가을 지나서 겨울 되면 그때는 끝났어. 그때는 뭐 절대 공부 시간은 다 끝났고요. 지금 이제 좀 이게 외로운 싸움을 이제 시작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도 여러분 스스로를 어떻게 관리하는가에 따라서 성과가 달라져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국가 전체를 어떻게 잘 관리하는가와 관련된 성과 측면에서 논의를 하는 거예요. 국가도 마찬가지고요. 그게 이제 경제성장으로 나타나는데 이왕이면은 잘 관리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그걸 우리가 효율성 이렇게 얘기를 할 거고요. 아니 잘 관리를 했어. 그래서 파이를 굉장히 크게 만들었는데 어느 누군가가 그 파이를 다 가져가게 되면은 사실 그건 또 바람직한 게 아니거든. 그래서 이왕이면은 골고루 이제 빈곤에 빠져 있는 사람이 없도록, 가난한 사람이 없도록 만드는 거, 만들어진 파이를 어떻게 골고루 배분할 것인가, 분배할 것인가, 이제 그거와 관련된 게 이쪽입니다. 그래서 이게 요거와 관련된 거는 약간 공평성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빈곤에 빠져있는 사람을 어떻게 구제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경제학에서 이 이코노미라는 단어는 이제 가정을 관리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관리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집사 같은 건데 약간 의미 자체가 약간 요게 우리나라 말이 좀 더 좋아 보이긴 해요. 이렇게 공평성 얘기도 담겨 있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거기 보시면 이러한 문제를 다루는 거 있잖아요. 이 모든 문제가 왜 발생했는가라고 하면은요, 우리가 거기 첫 번째 제목에 보시면 희소성과 경제 문제 나와 있는데 그 희소성 때문에 이제 모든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희소성과 경제 문제가 시작되는 거예요. 자, 희소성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은 우리가 경제학은요, 이거는요, 경제학은 경제를 다룬다라고 하면 우리가 사회과학의 한 분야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회과학이다라고 하면은 사회라는 게 사람들이 모이는 집단이잖아요. 이걸 어떻게 접근해서 분석할 것인가? 정치적으로, 법 제도적으로, 아니면 진짜 말 그대로 사회학적으로 뭐 사람들의 심리를 볼 수도 있고 그런데 경제학에서는 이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우선 살펴보는 거예요. 인간에 대해서 살펴보는데 인간은요, 욕심이 되게 많다니까요. 인간의 욕망은 무한한데, 거의요, 무한한데, 근데 but 이러한 욕망을 충족시켜줄 수 있는 자원이 희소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우선 이번 시간에서는요, 희소성이라는 단어, 이거 알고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느낌이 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객관식이긴 하지만 객관식에서는 답을 골라내면 되는 거고요. 주관식에서는 직접 풀어나가야 되는 건데 객관식에서는 뭐 다음 중 단순한 레벨에서는요, 다음 중 개그맨이 아닌 사람은 이렇게 하면은 뭐 유재석, 신동엽, 뭐 윤종신 이렇게 되면은 윤종신도 웃기지만 가수에 가깝나? 뭐 아무튼 다 섞여 있지만 그렇게 그냥 암기해서 하는 거는 레벨이 좀 낮은 건데요. 그게 아니고 이제 우리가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다음 개그맨에 해당하는 사람은 누구냐라고 하면 뭐 이렇게 뭐 깐족깐족거리고 뭐 아무튼 뭐 잘 모르겠는데 그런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신동엽 뭐 이렇게 강호동 하면 신동엽이 좀 가깝다라고 하면 거기까지 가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말로 표현하지는 못할지언정 뭔가 느낌이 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걸 제가 좀 키우려고 제가 자꾸자꾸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경제학은요, 아무튼 인간에 대해서 다루는데 인간의 욕망은 되게 무한해요. 근데 그 욕망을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자원이 희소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원이 희소해가지고, 희소해서, 자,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이 희소한 자원, 생각해 보시면 이 자원은 다시 말씀드리는데, 희소한 자원이 뭐가 있습니까? 라고 하면 이게 돈도 자원이 희소해요. 시간도 희소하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계획을 짜세요 이렇게 하는 거는 뭐냐면 우리가 1년 안에 다 이렇게 빨리빨리 좋은 성과를 붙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를 하기 때문에 계획을 짜는 거잖아요. 그리고 지하 자원 같은 것도 말 그대로 자원이 되는 것이고요. 에너지도 자원이고 뭐 등등등 이런 것들이 다 우리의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희소한 자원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충분하면 걱정할 게 없다니까. 근데 이게 희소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어떻게 쓸 것인가 고민을 해야 돼요. 그걸 이제 선택한다 이렇게 됩니다. 희소해서 선택이라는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렇게 선택을 해야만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해야만 해요. 자, 그랬을 때 이러한 운명적인 굴레에 이렇게 딱 빠져 있는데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될 것인가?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희소한 자원을 어떻게 배치하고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따라서 성과가 달라질 뿐만 아니라 그 얻어진 성과를 또 어떻게 나눌 것인가, 그런 문제에 대해서 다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요, 우선 첫 번째 경제 문제 이렇게 해놨습니다. 경제 문제 이 개념 살짝 한번 보시고, 얘기는 그냥 약간 서술형으로 쓰진 않고요. 우리가 수업 목적으로 딱딱 끊어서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읽으시면서 그냥 뭐 밑줄 치면서 싹싹싹 읽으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페이지에 많은 얘기가 있지 않은 거니까 좀 음미하시면서 좀 살짝 해두시고, 그리고 이제 2회독 하시거나 객관식 갈 때는 여기에는 그렇게 뭐 신경 쓸 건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 단계에서 바로 좀 고민하시고 생각 좀 하시고 복습하시고, 그 다음 이제 객관식 이렇게 들어갔을 때는 제가 다시 정리를 해드리지만 그때는 이런 거 쓱 넘어가는 거죠. 이건 몸에 체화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이제 경제학적 마인드가 형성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암기할 거는 나중에 따로따로 또 착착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사실 그래서 이 강의를 만약에 작년에 공부를 하셨거나 공부가 어느 정도 된 사람이 이렇게 만약에 수업을 듣게 되면은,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시험에 나와? 안 나오잖아. 그렇게 된다고. 근데 그렇게 해서 막 제껴버리고, 아, 시험에 나오는 것만 이렇게 해버리면 할 게 없어요. 근데 그분들은 또 단점이 뭐냐면 시험을 보면 점수가 또 50점대, 60점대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게 가장 이제 위험한 상황이에요. 뭐냐면, 아, 내가 몸이 어디가 아픈데 어디가 아픈지를 모르는 거야. 그게 최악이지. 내가 만약에 심장이 나쁘면 심장 수술을 하면 되는 건데, 그런 경우는